네, 안녕하세요. 캐부자입니다. 시청하시면 구독하기, 좋아요, 알람 설정까지 부탁을 드리겠습니다. 네, 여러 가지 캐나다 경제 뉴스하고요, 부동산 뉴스까지 해가지고 또 제 생각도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경제 전문가 아니니까 제 얘기를 <laughs> 너무 깊이 새겨들지 마시고, 네, 그냥 흘려 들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네, 어제 먼저 제일 최근에 나온 뉴스죠. 어제 나온 뉴스네요. 자, 인플레이션이 지금 1.6%로 떨어졌어요. 우리가 이게 이제 경제 세계은행, 뭐 세계 각국의 이제 중앙은행들이 그 이제 인플레이션 목표가 2%에서 3%라고 얘기를 하잖아요. 근데 이거보다 더 떨어진, 쉽게 말해서 이거보다 올라가면 사람들이 체감적으로 물가가 올라서 너무 힘든데 라는 얘기가 나오고, 근데 이게 또 너무 떨어지면 쉽게 말하면 경제는 늘 발전하고 삶도 발전하다 보니까 이제 인플레이션이 늘 존재를 하는 거죠. 근데 그게 그보다 더 떨어지면 어떻게 보면 경제의 불씨가 좀 안 좋아질 수 있다 보니까 그 뭐 어떻게 보면 지금 좀 예술적으로 <laughs> 기술적으로 중앙은행이 이제 그런 여러 가지 통제나 여러 가지 통화 정책이나 경제 정책이랑 통해 가지고 2% 3%를 유지를 해야 되는데, 오, 이게 생각보다 많이 떨어진 것 같아요. 1.6%로 떨어졌어요. 근데 어떻게 보면 좀 뭐 제 입장에서도 그동안 물가가 너무 비싸다 보니까 저게 또 반갑기도 해요. 뭐 저는 경제 잘 모르니까 일단은 그냥 떨어졌으니까 내 삶이 조금 편해지는 거 아닌가라는 생각을 하게 돼요. 그러고 나서 이게 생각보다, 근데 아까 얘기한 경제가 생각보다 많이 떨어지면 좀 힘들어질 수 있으니까 그래서 많은 이코노미스트, 경제 전문가들, 은행들이 다음번에는 중앙은행에서 금리를 뭐 50 basis point, 0.5%예요. 0.5% 떨어질 것 같다. 그동안 0.25%를 세 번 떨어뜨렸나요? 그죠? <laughs> 기억 잘 안 나요, 또. 0.5%를 떨어뜨릴 것 같다. 얘기가 나오고 있습니다. 이 밑에 보니까 그래프로 정리가 잘 돼 있어요. 이 물가가 2014년부터 저는 뭐 물가 신경 쓰고 산 적이 별로 없으니까 옛날에는 뭐 0.8% 이럴 때도 있었네요. 보니까 이때 경기가 좀 힘들었던 건가? 근데 어쨌든 1%에서 2% 사이로 꾸준히 왔다 갔다 하다가 요때가 이제 그 팬데믹 때 와가지고 물가가 막 폭망을 하다가 갑자기 또 돈이 풀리면서 갑자기 8% 확 뛰었다가 이제 이게 점점 점점 떨어지면서 금리를 확 올렸죠, 이때. 그러면서 다시 정상화로 이제 돌아왔다. 혹은 이제 돌아오는 중이다 라고 얘기를, 뭐 이게 좀 더 지속이 돼야 이제 정상으로 돌아왔다는데 어쨌든 정상으로 되고 있는 중이기는 합니다. 그러다 보니까 캐나다 6대 은행 중에 5곳이 이제 금리 인하가 0.5%로 아마 할 것 같아요. 이번 다음 주네, 벌써 다음 주 중에 나올 것 같은데 0.25% 떨어뜨리다가 0.2%로 소위 말하는 이제 빅 컷을 한번 할 것 같다. 미국도 한번 했잖아요, 그죠? 캐나다도 이제 그렇게 할 가능성이 있지 않을까. 한국도 요즘에 보니까 처음으로 굉장히 오랜 동안 금리를 안 떨어뜨리다가 한국도 이제 처음 0.25%를 떨어뜨렸어요, 그죠? 근데 그런 거에 비하면 캐나다 중앙은행이 참 선제적으로 잘한다고 뭐 모르겠고, 잘하지 못하는지 잘 모르겠고, 일단은 선제적으로 일단 먼저 0.5% 떨어뜨렸고 지금 하고 있는 중인 것 같아요. 근데 이게 저도 이제 경제나 이제 이런 걸 관심을 갖고 보다 보니까 이제 그런 건 좀 느껴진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여기 잠깐 또 딴 얘기 잠깐 보고요. 일단은 캐나다 주택 시장이 내년 봄까지는 춥다. 그러니까 올해 총 주택 거래는 작년보다는 5.25%가 늘었대요. 작년에 주택 가격이 많이 떨어진 거죠. 그러니까. 근데 작년보다는 좋지만 올해도 그렇게 썩 좋다는 느낌 별로 없고, 지금 제가 그 어떤 다른 자료를 찾았는데 그걸 다시 어디서 본지 기억이 안 나서 찾으려면 그게 없어요, 지금. 그러니까 이제 쉽게 말해서 지금 매물이 증가가 엄청나게 됐더라고요. 보니까 특히 이제 프레이저 밸리, 제가 살고 있는 이제 그 우리 프레이저 강 이남 지역이잖아요. 뭐 서리나 랭리나 이런 쪽 포함해서 여기가 어떻게 보면 좀 많이 올랐다가 좀 더 떨어진 경우도 있는데, 일단은 매물이 막 66% 쌓인 것도 있어요. 보니까 그게 싱글 하우스도 그렇고 townhome도 그렇고 많이 쌓였죠. 그래서 거래가 지금 사실상 폭망한 상태이긴 한데 <laughs> 거래 폭망까지는 아니고 거래 절벽, 네, 거래 절벽 표현하겠습니다. <laughs> 거래 절벽인 상태인 것 같아요. 그러다 보니까 원래 이게 금리가 지금 두 번, 세 번 떨어졌으니까 이때쯤이면 이제 약간 분위기가 좀 붐이 좀 약간 달가오르면서 좋아야 되는데 생각보다 안 되다 보니까 내년 봄까지는 추울 것 같다라는 전망이 다시 나오고 있습니다. 그죠? 근데 또 모르죠. 이렇게 뭐 인플레이션 생각보다 빨리 잡혔고 빅 컷이 나와서 사람들이 이러면 내가 모기지 금리가 괜찮아서 사야 되겠다. 근데 이게 지금 벌써 10월 17일이네요, 오늘이. 그러면 이제 겨울이 다가오고 시간이 거의 없어요. 사실상 11월 달이라고 생각을 해보면 한 달만 지나면 뭐 크리스마스 브레이크 때 대부분 정말 경기나 뭐 부동산 업자분 많이 쉬잖아요. 그래서 그때 확 조용해질 테고, 그 내년 여름에는 또 추우니, 아니요, 내년 봄에 1월, 2월 추우니까 그때 사람들이 돈다 그래도 경기의 어떤 부동산 경기 같은 경우는 내년 봄이나 좀 좋아질까라는 생각이 들긴 드네요. 일단은 지금 매물이 굉장히 많이 많아진 게 확실히 문제인 것 같아요. 여기 보시면 구매자들이 지금 관망하고 있다. 이게 좀 확실히 맞는 것 같아요. 지금 확실히 금리는 앞으로 더 떨어지고 금리가 떨어졌는데도 불구하고 부동산 시장에 움직임이 없다 보니까 좀 더 기다려도 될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어요. 저도 그럴 것 같아요, 진짜. <laughs> 그러다 보니까 구매자들이 지금 관망하고 있고, 그 지금 매도자들이죠. 집 파는 사람들은 지금 집을 막 내놓고 있는 중이니까 여기서 어떻게 보면 좀 급한 사람도 있겠죠. 개중에는 그 사람들한테 좀 좋은 딜을 받을 수도 있고, 그죠? 근데 지금 뭐 예상하기에 벌써 다 시중은행 5개의 은행이 금리가 0.5% 떨어질 것 같다고 예측을 하고 있는데, 불과 다음 주면 훨씬 더 좋은 조건으로 모기지를 받을 수 있지 않나요? 그죠? 저 모기 전문가는 아니지만 일단 뭐 중앙 금리가 떨어지면 당연히 떨어지지 않을까? 그러니까 확실히 좀만 더 기다리자 이런 생각이 많으면 사람들이 더 기다리고 기다리다가 올해는 넘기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좀 들기도 하네요. 그죠? 그러다 보면은 내년 봄에나 이제 사람들이 좀 탄력을 받기 시작하면 다른 움직임이 있을 수도 있는데 여기 보시면 캐나다 렌트비가 저도 그냥 기사들을 언뜻언뜻 보면서 아, 렌트비가 좀 떨어졌구나 생각을 했어요. 근데 떨어진 건 아니고 상승률이 좀 떨어진 거네요. 보니까 상승률이 2.1%, 옛날에는 뭐 예전에 뭐 3% 4% 올라다가 지금 상승률이 떨어진 거지 상승은 하고 있다 볼 수 있는데, 그래서 결국은 밴쿠버 임대료는 계속 상승세긴 하대요. 근데 물론 지역 간의 격차가 있고, 그러니까 이게 문제가 임대료가 상승하는 건 여전히 수요는 존재한다는 거죠. 그러니까 사람들이 뭐 유학생도 있고 뭐 단기로 오시는 분들도 있지만 집을 살려고 준비하시는 분들도 지금보다는 일단은 렌트로 들어가든지 해서 이제 근데 렌트 계약이 1년 1년씩 되잖아요. 그죠? 물론 이제 요즘에 렌트도 잘 안 나가는 것 같아요. 보니까 얘기를 잘해서 아, 나는 뭐 사정이 있어서 뭐 원래 3개월 이상이어야지 이제 3개월 이하면은 그 단기 렌트로 돼서 안 되는 거고, 뭐 얘기를 잘해서 3개월만 6개월만 하겠다 이럴 수도 있겠죠. 근데 지금부터 6개월이면 내년 봄에는 집을 사서 나올 수 있으니까 어떻게 보면 6개월 계약하고 나올 수도 있는 거고, 뭐 제가 생각해 보면 집주인들이 지금 좀 급한 마음이 있어요. 제가 보니까. 그러다 보니까 얘기만 잘하면 6개월치 뭐 계약해서 나올 수도 있는 거고, 그러면 타이밍 좋게 내년 봄쯤에도 집을 사서 나올 수도 있는 거잖아요. 그죠? 그럴 수도 있는데 어쨌든 수요는 제가 볼 때는 여전히 존재한다. 왜냐, 임대료까지 꺾이고 경기도 좀 안 좋잖아요. 실업자들 올라간다 그러니까 실업자가 많이 생겨야 돼요. 엄청나게 생겨야 되고, 그래서 임대료가 확 꺾여야 되고, 경기도 떨어지면, 그리고 지금 물가도 1.6% 떨어진 게 경기가 좀 안 좋다는 얘기잖아요. 지금 경기도 확 안 좋아지면 부동산도 어떻게 보면 이제 약간 확 떨어질 수 있는데, 이제 그런 상황은 아니고 지지부진한 상태에서 렌트는 여전히 지금 어느 정도 받쳐주고 있고 수요가 존재한다는 얘기죠. 사람이 줄진 않았어요. 그죠? 임대료, 임대, 아니, 그 이민을 엄청나게 받아줬으니까 이제 이민의 벽을 좀 높였다고 하지만 여전히 이민자들이 많이 들어서 사회에 있다 보니까 요즘에 도로가 너무 많이 막힙니다. 아, 정말 딴 건 모르겠고 도로가 나가면 요즘 옛날이라고 확실히 지금 달라진 것 같아요. 그만큼 도로가 많이 안 만들어진 것도 있고 하우징의 문제는 여전히 존재하다 보니까 하우징에서 대량 공급이 없잖아요, 여기는. 그죠? 여전히 뭐 그 개인 사업자들이 뭐 콘도를 만들고 high-rise 만들고 많이 공급한다고 하지만 수요에 비해서 많이 부족하다 보니까 그런 지금 물량이 막 늘어나고 있고 경기도 안 좋은데도 집값이 생각보다 이렇게 막 떨어지지 않는 거 보면 수요는 여전히 존재한다. 그러니까 이때가 어떻게 보면 좀 사야 되시는 분들한테는 사야지 뭐 좋은 시기가 될 수도 있어요. 할 좋은 기회가 될 수도 있는 거죠. 그러면 어쨌든 여기도 지역 간의 격차 확대된다고 하는데 웨스트 밴쿠버가 여전히 가장 높은 임대료. 근데 물론 제 생각에는 웨스트 밴쿠버보다 더 높은 임대료가 있을 지역이 있는데, 그죠? 소위 말하는 이제 뭐 거기 더 부자 동네 있잖아요. 그 밴쿠버 웨스트 같은 경우에는. 그런데 근데 거기는 임대할 수 있는 집이 많지 않다 보니까 이런 자료에 잡히지 않는다고 생각을 해요. 어쨌든 one bedroom 같은 경우에는 웨스트 밴쿠버는 3,400불. 근데 이제 이게 버나비는 2,800불 훅 떨어지네요. 서리는 2,300불 또 훅 떨어지네요. 그죠? 그러니까 여기에 꼭 살 이유가 없으면 지하철역 연결되는 버나비나 서리로 내려오면 거의 1,100불, 1,000불 가까이 지금 줄일 수 있어요. 근데 뭐 서리에 도저히 살 수 없는 분들도 있으면 버나비가 또 다른 대안이 될 수도 있겠죠. 근데 여전히 수요는 존재하다 보니까 확실히 내년 봄에 여건이 좋아지면 부동산 시장도 좀 자극받을 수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요. 제 생각입니다. 많은 분들이 또 그렇게 전문가들 얘기를 하긴 하네요. 어쨌든 요즘에 그리고 이제 생계비를 줄이기 위해서 집도 차도 반반씩 분담을 한다고 합니다. 뭐 집을 어떻게 반반 분담하고 차를 어떻게 반반 분담하는지, 룸 쉐어를 한다, 카풀 등이다. 젊은 층 사이에 주목을 하는데 제가 기사를 읽어보니까 여기 보니까 지금 매달 평균 937달러, 그러니까 뭐 작년보다 155달러 이상 잔액을 남기고 있대요. 뭐 이러면 그 돈을 지금 saving을 하고 있다는 얘기네요. 그죠? 그래서 뭐 10명 중에 4명은 파산 직전에 생계에 어려움을 겪고 있다. 굉장히 많은 숫자예요. 40%면 큰 거 아닙니까? 그래서 이게 도대체 좀 어떤 몇 명이서 몇 명이 되는지 정확하게 모르겠지만 어쨌든 요즘에는 젊은 층에서는 돈을 아끼는 움직임이 많아서 saving이 좀 되고 있다. 물가가 떨어진 것도 한 그 좋은 영향을 미치는 것 같아요. 그러다 보니까 여러 가지 방식으로 saving을 아끼고 saving이 올라가고 금리가 떨어지면 소위 말해서 그냥 바잉 파워가 세지잖아요. 그래서 이런 바잉 파워의 힘들이 축적이 되면서 이게 또 빅 컷이 되고 숨고르기가 끝난 이후에는 내년 봄쯤에는 집값이 좀 자극받을 수 있겠다라는 생각이 개인적으로 들었습니다. 네, 뭐 아니면 어쩔 수 없어요. <laughs> 그냥 한 귀로 듣고 한 귀로 흘리시기를 바라면서 날씨가 좀 변화무쌍하네요. 아침에는 비가 왔던 것 같은데 또 다시 맑아지는 하다가 다시 또 흐려지고 있습니다. 겨울에는 뭐 어쩔 수 없죠. 늘 비가 오는 계절이니까. 어쨌든 뭐 또 계절이 바뀌고 있으니까 감기 조심하시고요. 여러분들도 오늘도 좋은 하루 보내세요. 네, 감사합니다.